아! <laughs> 아, 오늘 무슨 일이냐? 왜 이렇게 버스를 잘 타죠, 저 오늘? 아유, 좋구만. 진짜 미쳤다, 뭐지? 이 전적은 뭘까? 아, 너무 잘한다. 뭘까? 아, 십이 연승인데 지금?
오늘이 지...
나 진짜 오늘 골삼 가나? 이 단 승급 가나 오늘? 왜 안 무빙 쳐? 왜 안 무빙 쳐? 벨코즈 bottom인데 왜 안 무빙 쳐? 니가 뭔데? <laughs> 도구님이시군요. 일단 트타 좀 잘 컸어. 아, 럭스가 잘 컸구나. 트타가 아니라. 아, 우르곤만 조금 덜 키우시면 굉장히 할만할 것 같은데. 아, 이거 쌀만하지 않나? 쌀만하지 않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top 어떡해? 야, 에코야 잡아, 잡아, 잡아. 에코야 잡아. 그렇지. 너 그거 킬 먹고 좀 열심히 크도록 하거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
아, 야, 근데 이건 킬 초지! 빨리 잡아. 나이스! 어, 왜 저러는 거야? 공도 있으면서! 어, 어, 어. 아, 이게 안 된다고?
전보 에코는 창에서.
아, 나 플래시 왜 썼지? 야! 아! 사람이 사람답게 플레이를 해야 사람인 거는 어찌하여 자네는 금수처럼 플레이를 하는가? 미친 새끼야! 괴물을 만들었어, 개놈 새끼야! 살인자! 못해먹겠네, 진짜! 아, 왜 희망 주지, 진짜? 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게 만들지? 제발 깝치지 마세요. 제발. 제발 깝치지 마세요. 우르고님한테.
두개 주세요 원님.
제발!
당신 열상 아직 안
게이드. 잡아줘!
희망 주지 마! 나 정말 희망 주지 마! 사십 분 게임이잖아. 희망 주지 마. 나 희망 주지 말라고 했지. 지가 이제 제일 센 줄 아나! 궤도하는 게 사십이 분이다, 이제. 야, 야, 야. 나이스. 야, 야, 바로 가면 안 돼? 트타! 뭐해! 잘했어.
길게 먹자.
끝났다, 게임. 아! 이겼나? 이겼나? 아! 아! 아니, 왜 안 지는 거지? 이거 도대체 왜 안 지는 거지, 진짜? 왜 안 지는 걸까, 여러분들? 난 뭐지?
팀은 다 쓴 거 같은데 계속 허쉬.
예. 걸어와.
꿈이 먹는 너의 모습이 좋아.
아씨. 그래서 패배를 하고 말았던 것이어요.
때론 바보 같은 웃음도 너무 귀여워.
아, 진짜 개 못한다.
내 곁에선 나도 왠지 솔직해져. 언제나 빛나는 너의 두 눈 때문일 거야. 어디서나 순수한 내가.